예, 윤정두의 주식투시경, 어, 굉장히 좀 쉽게 설명을 드리려고 노력을 하는데요. 아, 그렇지만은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는 부분도 있습니다. 아, 다시 말씀드린다면은 기초가 워낙 튼튼하신 분들의 경우에는 너무 쉬워서 함정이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고요. 그리고 기초가 또 없으신 분들의 경우에는 아무리 또 쉽게 설명을 드리려고 해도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부분들을 조금 극복해 나가신다면은 실제 시장에서 좋은 전략으로 큰 수익 내실 수 있는 만큼 끝까지 함께 공부해 나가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아, 오늘은 지난주에 복습 시간 먼저 가져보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추세 분석의 전반적인 부분 다시 한번 복습을 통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화면 보여드릴 텐데요. 일단 그 추세 분석이라는 가장 기본적인 부분 설명을 드려야 되겠는데요. 일단은 이 부분을 뭐 사실상 국어학적으로, 그러니까 사전적인 의미로 표현을 한번 해봤는데, 글쎄요, 이렇게 설명을 드린다면 다 알아들으실 거예요. 어떤 현상이 일정한 방향으로 나아가는 경향. 더 쉽게 말씀드린다면은 주식시장에서 상승 추세, 하락 추세, 그리고 횡보 추세, 이렇게 해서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이 추세라는 부분은 한쪽 방향을 기준으로 계속해서 움직여 나간다라는 부분. 그리고 주식시장에 있어서는요, 그 추세가 한번 형성이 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상당 기간 지속된다. 이러한 부분을 강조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추세 분석 어떤 것이 있나요? 해서 내용 부분 정리를 해드렸는데요. 일 차적으로 지지선, 저항선, 그리고 추세선, 이 부분까지 지난주에 전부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가장 기초기 때문에 이 부분 아직도 모르신다 하시면은요, 조금 이따 복습할 때 확실하게 또 아셔야 되겠고요. 그래야만 우리가 오늘부터 집중해서 배울 이평선 부분을 완벽하게 마스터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밖에도 갭이라는 것이 있고요. 그리고 반전일, 그리고 되돌림 이렇게 있는데 이 부분은 사실상 전체적으로 이평선 부분에 대한 추세 부분을 공부하기 위해서 설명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맨 마지막 강좌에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물론 뭐 이 부분도 굉장히 소중하지만요. 일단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지선, 저항선, 그리고 추세 부분, 그리고 이평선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현재로서는 좀 더 신경을 쓰시기 바랍니다. 지지선과 저항선을 왜 분석하는지, 사실은 이 부분은 이평선으로, 이동평균선으로 넘어가기 위해서 당연히 공부를 하는 거죠. 근데 이 그 지지선과 저항선은 일 차적으로 목표 주가를 설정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다시 얘기해서 추세 부분이 이렇게 형성돼 있을 때 이러한 구간들이 저항선으로 형성이 되고 맨 끝자락에 있어서는 뭐 이런 식으로 저항선이 형성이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목표 주가를 설정할 수 있다. 그리고 지지라인을 통해서 매수 구간을 설정 혹은 지속적인 보유 전략 여부를 설정할 수 있다. 그래서 매매를 하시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가장 기초가 되는 지지선과 저항선 부분을 이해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아랫부분에 대한 부분이 전부 방금 말씀드린 그런 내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 다음번 화면을 놓고 뭐 보시게 되면은 그림 뭐 보시면 아시겠죠? 지난주에 공부를 했기 때문에 이 저항선이란 부분과 지지선이란 부분이 사실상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처음에 올라가서 부딪힌 이 구간이 일단은 부딪혔기 때문에 저항을 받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이 저항을 받는 이유는 뭐 잘 아시는 것처럼 매수한 세력과 그리고 매도한 세력이 부딪히기 때문에 이 매도 세력이 조금 더 강하다는 부분이 되겠고요. 그리고 밀려 내려올 때 사실상은 이러한 구간들은 우리가 처음에는 알 수가 없죠. 그 뒷부분에 이제 형성되는 구간이고 처음 바닥에서 반등이 나오는 구간, 요 구간을 우리는 지지선이라고 표현합니다. 다시 얘기해서 주가 부분이 밀려 떨어졌을 때에 가격적인 메릿이 부각되면서 매수가 들어오거나 혹은 낙폭 과대에 따른 반발 매수가 들어오거나 여러 가지 이유에서 매수가 들어오면서 어떻게 된다? 가격을 지지해준다. 그래서 이 부분이 지지라인으로 형성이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계속 진행해온 교육 내용처럼 어떻게 들어가야죠? 실전 차트를 놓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여기서 형성되는 부분을 여기를 뭐 지지라인 혹은 저항라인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죠. 그리고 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 차적으로 바닥을 형성하고 있습니다만 사실상 이 구간이 우리가 확실한 지지라인이라고 얘기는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형성되는 구간이 지지라인으로 형성이 돼야 되는데 이탈이 됐죠. 이탈이 되면서 어떻게 됩니까? 바닥 지지라인은 여기서 처음에 형성됐던 구간은 지지라인으로 확실하게 인식을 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구간, 또 세 번째 구간 이런 부분을 지지라인으로 형성을 한다. 그리고 나서의 흐름이 파란 색깔은 뭐죠? 저항선이 됩니다. 파란 색깔은 저항선이 되고요. 이 구간을 뛰어넘는 시점에 있어서 어떻게 됩니까? 지지라인으로 형성이 됩니다. 나중에 참조하시고요. 그래서 지지선과 저항선까지 여러분들께 일단 설명을 드렸습니다. 복습 부분 완벽하게 해드렸고요. 이 부분 이해가 안 되시면은 말씀드린 것처럼 지난주 동영상 다시 한번 보시면서 꼭 습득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지선과 저항선 모르시면요, 이평선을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 추세선 부분에 대한 복습도 같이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세선, 앞부분에 이제 단어는 배웠는데요. 명확하게 또 어떤 것이 있는지 추세선에 대해서 다시 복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세선의 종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도 사실은 어렵지가 않아요. 말 그대로 상승 추세, 하락 추세, 하락 추세죠. 그리고 평행 추세다 이렇게 놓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추세가 있는데 약간의 이제 변형적인 부분이 있죠. 한 단계 뭐 더 올라간다든가 혹은 꺾여져 내려오는 부분들 뭐 이런 부분이 있는데 그래서 추세선 부분은 또 이렇게 형성이 되는데 어려워하시는 부분이에요. 어디서 그림을 그리느냐. 이 추세가 있고요. 그죠? 초록 색깔 추세가 있고 빨간 색깔 추세가 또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이거 추세가 굉장히 어려운데 어디서 그립니까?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기술적 분석은, 분석은 나만의 기준입니다. 나만의 기준. 그래서 이 상단 부분도 내가 원하는 추세 부분이면 여기와 평행되게 그릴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하단 부분 이 빨간 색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추세. 내가 원하는 이 추세가 이탈이 됐다? 그럼 하락으로 인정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전략 부분이나 추세선 그리는 방법은 가장 중요한 부분이 내 기준으로 설정을 한다. 물론 말도 안 되는 이상한 추세를 막 그릴 수는 없겠죠. 하지만 가장 기본이 되는 부분은 내가 기준을 잡고요. 또 한 가지는 저점과 저점을 연결, 그리고 고점과 고점을 연결하는데 일반적으로 평행 추세죠. 어느 구간에서든 평행되는 부분이 각도가 위로 향하느냐 아니면 평행이 되느냐, 이 정도 기준에서 여러분들이 직접 설정하실 수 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어떻게 된다? 기존 추세에서 이런 식으로 바뀌는 경우도 있다. 그리고 당연히 밑으로 떨어져 내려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추세 어떤 부분이 있죠? 마찬가지입니다. 같이 비슷하게 보이지만은요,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뭐 상방에 대한 추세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아랫부분에 대해서 아랫부분의 평균치로 잡아주고 이 윗부분은 새로운 추세라고 또 형성을 시키면서 대응 전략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추세 부분은 한 가지로 설정되는 것이 아니라 제목처럼 이렇게 바뀐다라고 꼭 염두를 해두시기 바랍니다. 그 밖에 이제 그 추세 부분에 대해서 변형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도 조금 빠르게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그 추세 내용이 대부분 다예요, 시장에서. 그래서 물론 이제 그 하락 반전과 상승 반전이 있겠지만은 뭐 이런 추세죠. 그러니까 이렇게 진행이 되다가 여기서부터 이게 꼭 박스가 만들어지지 않아도 상관은 없습니다. 상관은 없고요. 마, 어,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기준점에서 내가 설정하는 기준이다. 그래서 무엇을 위해서 이걸 만든다고요? 매매 기준을 잡기 위해서 추세선을 그린다. 그래서 이 지지선이 이탈이 되면은 어떻게 한다? 정리. 그렇게 되겠죠? 그리고 저항선에 부딪히면 역시 정리. 이런 부분들을 기준을 잡을 수 있고요. 또 지지선에서 지지가 되면 이런 구간에서는 또 매수. 이러한 흐름으로 여러분들이 설정을 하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패턴이 이건데 뭐 이렇게 급락하는 패턴, 그죠? 급락하는 패턴도 나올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건 좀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이 추세에서 이 상단 부분의 저항을 부딪히지 못하고 앞서 보여드리는 그림처럼 고점이 저항선 부분이 낮아지는 이러한 흐름이 나오게 되면은 힘이 약화된다. 따라서 이러한 구간에서 하락 반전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이런 부분은 뭐 일반적인 패턴이기 때문에 크게 기억을 안 해두시더라도 여러분들께서 뭐 잘 아실 거예요. 그 아시는 부분이 되는 거고, 가장 중요한 이제 핵심 포인트, 복습 중에서 뭔가 실전 전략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실전 전략 가능한 그런 패턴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실 이제 패턴이 되겠는데요. 이러한 패턴입니다. 그래서 앞서 보여드린 패턴하고 좀 비슷한 부분이 되겠는데 하나의 패턴에서 새로운 패턴이 생긴다. 이 부분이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요. 일반적으로 뭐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는데 어찌됐건 새로운 패턴에서 어떻게 됩니까? 넘어갔을 때 추가적인 수익 구간으로 형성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부분을 이렇게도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저항대 지지대 같이 움직임 와중에서 뭐 이 각도 혹은 더 가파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옆으로 하나 더 생길 수도 있습니다. 오늘 그 실전 차트는 옆으로 평행되는 구간에서 한 단계 올라가는 부분 갖고 나왔는데요. 매매 패턴 어떻게 잡아야 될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좀 중요해요. 지금까지 복습이 조금 아 지겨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는 정신 바짝 차리셔야 돼요. 여기서 매매 구간을 설정하실 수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일단 첫 번째로는 뭐 이런 구간들은 누구나 다 알죠. 이거 누가 모릅니까? 이걸 배우려고 늦은 시간까지 공부하시는 건 아니고요. 그리고 여기서 사실은 낮아지면 이렇게 깨질 가능성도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다행히 지지가 됐어요. 지지가 된 상태에서 여기서 저라면은 이런 패턴을 가지고 갑니다. 일반적인 매매 기준이 되는데 이렇게 되겠죠. 저는 이렇게 가져갑니다. 이렇게. 이게 무슨 기준이냐면 이 고점에서만 꼭 정리를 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일단은 접어둔다는 거죠. 다시 얘기해서 밀려 내려오는 구간에서 이 중심 라인의 하단부, 이러한 부분도 이제 기술적 분석 나중에 심화교육도 또 해드릴 거예요. 분할 매수로 들어간다는 거죠. 분할 매수로. 그리고 나서 돌려질 때 이 중심 라인을 올려서면, 올려놓으면 그때는 분할 매도로. 그렇게 된다면 어떻게 됩니까? 이 고점 라인에서는 정리돼서 물량이 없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그죠? 여기서는 물량이 사실상은 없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분명히 우리가 지지저항, 지지저항을 얘기했는데 결론적으로 실전에서 실질적으로 보여드리질 않고 하는 얘기가, 야, 난 여기서 이 수익 다 냈어. 어떻게? 어떻게 됩니까? 사실은 이 저항이라고 해서 팔았을 텐데. 그래서 실질적으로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분할 매도를 단행했다라고 할지라도, 혹은 이 저항에서 물량을 정리했다라고 할지라도 그 다음 추세에서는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지난주의 핵심 포인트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부분. 추세가 어떻게 된다고 그랬습니까? 추세가 바뀌려면은 가장 기본적인 전제 조건이 있어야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맞습니다. 삼 거래일에서 오 거래일 동안은 추세를 이탈해서 위든 아래든 그 추세에 벗어나는 구간에 놓여져 있어야 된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뭐라 그랬죠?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의 추세선과의 이격이 발생돼야 된다. 그러니까 떨어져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차트 놓고 보면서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이 추세 라인을 벗겨냈는데 삼 거래일 이상 오 거래일 동안에 어떻게 됩니까? 위쪽 라인에 형성이 되어 있고 이격 자체도 삼 퍼센트 이상, 오 퍼센트 이상 벌어져 있죠. 그렇다면은 이러한 구간에 매수를 잡을 수 있느냐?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거 거짓말입니다. 오, 이거 어떻게 잡을 거예요? 저도 못 잡습니다, 사실 이거는. 그래서 그 다음 형성되는 구간이 어디라고 그랬어요? 이 추세 라인의 상단. 이건 누구 기준? 제 기준으로 그려놓은 거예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그리실 수 있는 기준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부딪히고 이 지지 라인이 형성되는 게 확인된다면 이건 새로운 추세다라고 해서 여기서 재편입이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초기에 여기서 차익 실현하고 놓쳤다 할지라도 어떻게 됩니까? 충분하죠. 큰 수익이 크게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눌려질 때 충분하게 편입을 하실 수 있다라는 거고요. 추후의 흐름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죠. 이 추세 라인에서 어떻게 됩니까? 저항 라인에서는 여러분들이 분할 매도로 역시 차익 실현하실 수 있다. 그래서 여기서 키포인트 잡아드리는 부분 삼에서 오 거래일 이상 그리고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추세 부분을 벗어나 있어야 된다라는 부분하고요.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첫 번째 이 구간에서 못 잡아요. 이런 구간 지지라인을 다시 활용해서 잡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이것을 한 종목 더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이 부분은 설명 안 하고 쭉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씨씨 일봉 차트가 되는데요. 이 추세에서 절반 라인 나누어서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수익 창출하실 수 있는 구간이 형성이 돼 있고요. 여기서 어떻게 됩니까? 추세 넘겨놨죠. 물량 여기서 다 차익 실현했어. 어떻게 합니까? 삼에서 오 거래일 이상 위에서 움직이고 있다. 결론적으로 어떻게 돼요? 자, 상단 부분에 추세가 하나 더 생기죠. 그렇게 된다면 이 추세에서 밑으로 내려와 주기를 밤새 기다려봐야, 몇 날 며칠 기다려봐야 안 온다는 거예요. 나중에 오게 되면 이제 하락 추세로 반전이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구간에서는 똑같습니다. 삼에서 오 거래일, 삼에서 오 퍼센트 요 기준에서 편입이 가능한데 여기서 이제 위에서 움직여줬으니까 좀 편입할 수 있겠죠. 근데 이게 좀 불안하다 하시면 밀려 내려올 때 이 상단 추세에 부딪히는 구간. 이 추세는 말씀드린 것처럼 제 기준입니다. 그래서 이 추세 부분을 새롭게 또 그릴 수도 있어요. 새롭게. 어떻게? 뭐 이런 식으로도 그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맥락에서의 대응 전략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잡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기본 포인트만 여러분들께 전체적으로 잡아드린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지난주에 배웠던 부분에 대한 복습을 진행을 했는데 도저히 어렵다, 시간도 짧고 너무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맨 처음 시간에 말씀드렸죠. 이 부분에 대해서 전부 교육교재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거기에 실시간으로 첨삭제도 지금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화면을 통해서 알려드립니다.